BMW i8 M2CA 아틀란이 들어가 있는 내비게이션을 매립했습니다. 네, 지금은 순정 화면이고요. 여기 보시면 메뉴 버튼을 3초간 누르면 M2C 화면으로 화면이 전환됩니다. 아틀란, 데이터 연결 없이도 사용이 가능해요. 뭐 차량 억사도 연결되죠.
빠르고
그러니까 데이터가 연결이 없이도 아틀란 3D를 베이스로 사용할 수 있는 건 M2C 200A만 가능한 일입니다.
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데이터가 연결된 이후에는 T맵, 카카오내비 등 다운받은 어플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간단하죠? 유튜브? 당연히 되겠죠. 화면 분할은 원래 그 분할되는 지원이 되는 어플은 이렇게 해서 갖다 놓고 다음에 아틀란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반반 지원됩니다. 네, 유튜브, T맵, 멜론, T맵 이런 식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후방 카메라는 원래 순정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요. 네, 오늘 입고 든 차는 이게 기어봉이 바뀌었는데요. 네, 다른 스타일의 기어봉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체 스피커도 있어서 스피커를 이용해서 사용이 가능해요. 지금까지 열려있는 거 다 지울 수도 있고 빼서 키울 수도 있고 다시 눌러서 지울 수도 있죠.
아틀란 3D입니다. 이거는 뭐 데이터가 없이도 사용할 수 있는 기본 맵이에요. 지금까지 수입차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 안드로이드 모니터 M2CA 전문 시공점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홍입니다.